마태복음 이십칠 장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서 많은 모욕과 고난을, 비난을 당하셨습니다. 우리 죄 때문에 이렇게 아버지 하나님 앞에 저주받은 것을 그림처럼 보여줍니다. 그래서 죄인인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더 이상의 저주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담대하게 하나님께 나갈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 죄 용서를 주시고 세상에 알지 못하는 평화를 주십니다. 산헤드린 공회가 예수님을 빌라도에 넘겨주었습니다. 자기들은 사형 집행권이 없기 때문에, 유대인들은 사형 집행권이 없기 때문에 로마의 총독에게 넘겨주었습니다. 예수님을 넘겨준 유다는 그냥 뉘우치고 마음의 후회는 했지만 회개는 하지 않았습니다. 구원받지 않는 악한 자도 후회는 하지만 회개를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습니다. 에서도 장자권을 잃었을 때 후회했지만 회개하지는 않았습니다. 유다는 그가 받은 돈을 성전에 던지고 자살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피의 돈이라고 해서 성전에서 쓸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대제사장들은 토기장의 밭을 사서 가난한 사람의 나그네의 묘지로 삼았습니다. 우리도 죄를 지으면 감성적 후퇴에 머물지 말고 회개하는 자가 됩시다. 지적으로 바로 알고 죄를 고백하며 성령님을 의지하여 새 삶을 살아갑시다. 빌라도가 예수님을 신문합니다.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예수님께서는 그렇다고 대답하셨습니다. 그 후에는 제사장의 고소에 대해서 한마디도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세우신 공직자의 재판에 대해서 핵심적인 대답은 분명히 하셨지만 헛된 고소에 대해서는 침묵하셨습니다. 우리도 비난받는 상황에서 핵심적인 말만 할 수 있는 그런 지혜를 배웁시다. 불필요한 변명은 시간과 에너지 낭비일 수가 있습니다. 빌라도는 예수님이 죄가 없다는 것을 잘 알았습니다. 그렇지만 대중들의 목소리에 굴복했습니다. 비겁하게 사형 선고를 내렸습니다. 빌라도는 유대인들이 시기로 예수님을 넘겨주는 것을 알았습니다. 시기심이 예수 그리스도를 죽게 만들었습니다. 우리가 논쟁을 좋아하면 시기심을 낳습니다. 시기심은 증오와 위선과도 연결되어 있습니다. 우리 마음에 시기심이 있다면 살인죄가 시작된 줄 알고 지금 바로 회개합시다. 총독 빌라도의 아내가 재판정에 와서 자신의 꿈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그리스도는, 예수는 의롭다고 증언했습니다. 이방인 여인이 유대인 왕을 위해서 변호했습니다. 예수님은 의로운 분이지만 죄인으로 선언되시고 사형되었습니다. 우리의 죄 때문에 하나님의 법정에서 진노를 당하시기 위했습니다. 우리를 의롭게 되도록 만들기 위해 그분이 죄인으로, 의로운 그분이 죄인으로 선언되었습니다.
이제 이십칠 절부터는 십자가에서 예수님께서 달리셨을 때 사람들의 조롱과 저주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산상수훈에 가르치신 대로 먼저 고난당하셨습니다. 보복하지 않으셨습니다. 뺨을 맞고 옷을 내어주었습니다. 십자가의 고난은 육체적 고통보다도 이러한 모욕, 정신적 학대가 더 큰 고통이었습니다. 로마 군인들은 예수님께서 지쳐서 십자가를 지고 가지 못하니까 구레네 출신의 시몬이라는 사람에게 대신 지웠습니다. 억지로 강제로 십자가를 구레네 시몬은 지고 갔습니다. 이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렸습니다. 지나가는 사람들이 조롱합니다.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대제사장과 서기관들도 조롱했습니다. 그 영광스러운 길을 가지 않지 네가 왕이라면 왜 그렇게 고난당하고 있느냐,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자기를 구원하라고 조롱했습니다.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 좌우에 달린 다른 강도 두 명도 예수님을 욕했습니다. 누가복음에 의하면 그중 한 명은 나중에 회개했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기쁘게 욕먹으며 십자가를 지고 가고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그분의 공로로 우리는 구원받았습니다. 우리도 구원받은 다음에 예수님처럼 욕먹으며 고난 가운데 우리 십자가를 지고 가야 하겠습니다. 우리를 핍박하는 자와 대항하여 싸우지 말고 기쁘게 주님의 십자가를 지고 갑시다. 예수님은 제삼 시, 오늘로 치면 오전 아홉 시에 십자가에 달렸습니다. 그리고 정오부터 오후 세 시까지 하늘이 어두워졌습니다. 의로우신 아버지 하나님께서 그분의 빛나는 얼굴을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돌리셨습니다. 구원받는 모든 사람의 죄와 그에 대한 심판을 예수께 쏟아부었습니다. 큰 지진이 났습니다. 하나님의 진노를 나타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랑하시는 아들에게 우리를 대신하여 하나님의 진노를 다 쏟아부었습니다. 오후 세 시에 예수님이 고통으로 절규하셨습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우리를 대신하여 우리 죄 때문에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으셨습니다. 예수님에게 육체적 고통보다 사랑하는 아버지로부터 버림받는 것이 더 큰 고통이었습니다. 그렇게 절규하시고 돌아가셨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찢겨질 때에 성소 휘장이 찢겨졌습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우리 영혼이 하나님이 계신 하늘의 지성소 하나님 앞으로 들어가게 하기 위함입니다. 그리스도의 피가 하늘의 지성소의 속죄소 위에 뿌려졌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희생제사를 믿고 의지하면서 찢긴 휘장 사이로 담대히 하나님 앞으로 영적으로 하나님 나라로 들어갑니다.
십자가를 통해 삼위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십니다. 그리스도를 우리의 주님으로 이름 부르며 하나님 앞으로 나아갑시다. 영원한 나라에 들어갈 소망 가운데 이 땅의 고난의 십자가를 지고 갑시다. 예수님의 장례식에 오십오 절부터입니다. 오십사 절에는 갈릴리로부터 예루살렘까지 내려온 여인들이 십자가 밑에서 그것을 목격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남자 제자들은 예수님을 공개적으로 저주했었고 모두 다 도망갔습니다. 그리고 이 여인들은 예수님의 장례식까지 갔습니다. 아리마대 요셉이 예수님의 제자로서 그분의 몸을 총독으로부터 받아서 장례를 지내고 새 무덤에 넣어주었습니다. 여인들은 그 무덤도 무덤까지 따라가며 무덤을 확인했습니다. 여인들은 인정받지 못하는 존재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주님의 십자가 밑에서 계속 있으면서 주님의 고난에 참여했습니다. 우리도 그렇게 주님의 고난에 참여한다면 참으로 복된 자입니다. 주님을 위해서 또 의롭게 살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당해야만 하는 고난이 있습니다. 고난을 피하기 위해서 주님이 싫어하는 일을 하지 말도록 합시다. 우리가 고난을 당할 때 너무 힘들어 감당하지 못할 때는 우리에게 반드시 피할 길을 열어주십니다. 주님이 다른 곳으로 옮겨주실 때까지 고난의 자리에서 인내하며 머물러 있도록 합시다. 예수님께서 무덤에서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후에 대제사장들은 그곳에 무덤을 지키던 자들에게 부탁했습니다. 예수의 제자들이 시체를 도둑질해 갔다고 거짓말을 시킵니다. 거짓말을 퍼뜨렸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고 부활하신 사실은 결코 부인할 수 없습니다. 지금도 예수님의 부활을 부인하는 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부활, 예수께서는 부활하셨고 지금 생명의 능력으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유대인과 빌라도는 죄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혀 죽였습니다. 하늘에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서 죽이셨습니다. 우리가 당할 저주를 예수 그리스도께 옮겼습니다. 이렇게 해서 예수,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를 의롭다 하시고 영생을 주셨습니다. 우리의 의로움과 영생은 값싼 은혜가 아닙니다. 그리스도의 생명을 대가로 한 값진 것입니다.
부활 승천하신 그리스도는 지금도 하나님 우편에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고 계십니다. 그 십자가의 고난의 공덕을 우리에게 부어주셔서 계속 용서해 주십니다. 감사 찬양합시다. 주님을 항상 겸손히 모시고 살아갑시다. 우리도 그리스도 때문에 오해받고 뺨을 맞고 친구를 잃더라도 우리의 직분의 십자가를 신실하게 지고 따라갑시다. 기도합시다. 사랑하시는 하나님, 당신의 독생자를 우리 죄를 용서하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하고 버림당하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를 믿는 우리를 의롭다 하시고 영생 주셔서 감사합니다. 부활하신 그리스도께서 지금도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고 계시니 감사합니다. 죄 용서의 은혜를 계속 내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고난당했듯이, 고난당하였듯이 우리도 그리스도 때문에 오해받고 친구를 잃더라도 우리에게 주신 이 직분의 길을 신실하게 감당하며 나아가도록 도우소서. 어려움 중에 있는 우리 성도들에게 새 힘을 주셔서 이기고 나가도록 도우소서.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며 범사에 감사하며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은혜로운 기도 시간 되기를 축복합니다.